음. 야, 무거워. 저기 아저씨, 무거워요. 응? 아저씨? 아저씨 뭐해? 다 했어? 응? 음, 안 끝났네. 진정하세요. 진정하라고. 응? 자식아. 응? 응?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. 어이? <laughs> 자고 있었어? 거의 고양이들이 하루 열네 시간 이상을 잔다는데 대박이도 이렇게 안 보이면 낮에 항상 주로 잠을 자고 있어요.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너 자, 대박. 이 하품쟁이. 어?
또 자요. 일어나세요. <laughs> 안녕. 잘 잤어? <laughs> 야, 이거 찍으려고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. 대박아. 응? <laughs> 잤어? <laughs> 숙면했는지 아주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. 우리 대박이. 또 자빠져 있어? 에휴, 우리 게으른 대박이. 맨날 누워있어. 응? 응, 게을러, 이거. <laughs> 주말은 대박이랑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쉬는 게 제일 좋아. 자세 보소. 세상에서 제일 편한 자세. 양팔자가 상팔자요. <laughs> 돼지. <laughs> 게을러 아주. 대박이네. 돼지. 돼지턴. 저 봐봐. 대박아. 왜 그러고 누워있어, 대박아. 응? 사람인가? 우리 대박이 진짜. 사람 같아, 진짜. 이거 옷 벗기면 사람 나올 것 같아, 우리 대박이는. 응? 좀 이렇게 대자로 뻗어있냐? 어. 대박아. 일어나세요, 좀. 아저씨. 응? 일어나세요, 좀. <laughs> 자세 봐라, 진짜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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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그래, 누워있어라. 에휴. 게으른 돼지, 진짜.
진짜 이 고양이 이걸 어째? 어? 에? 식빵을 제대로 굽고 계시네요. 응? <laughs> 졸려? 음, 대박이. 대박아, 이불 좀 덮으세요, 이불 좀. 아, 형이 덮어줄게. 슈, 슈, 슈. <laughs> 따뜻해? 덮어줄게. 보쌈. 야, 진짜 편해 보여. 어? 대박아. 아주 소파를 접수했어. 응? 대박이. 좋아? 잘 자요.